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해가 일찍 뜨니까 다들 금모니. Good morning. 우리도 야미띠. 야미슬. 네. 저 지금부터 트라미스를 합니다. 지금 토요일 아침 8 시예요. 노린자와 흰자를 구분하고, right? Uh -huh. Then mix separate. a n d then egg yolk 와 커피. 아, 오늘 strong. 디저트는 스트롱 커피. What is dessert? 타르 와. a n it f e l s like my t a r s o 오늘의디저트 주말 디저트를 이렇게 고요 저는 일단 아까 먹은 디저트를 맛고 있었던... 어, 커피를 빈 볼에 붓고 어, 여기 저의 컬렉션이에요 <웃음> <웃음> 대부분 선물 받은 거

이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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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내가... oh, okay, 이데 right? um. we'll we'll <목소리> <또> 믹스 믹스. 그다음 바닐라. 아차 아차. 아가 가 대충 대충. 이 바닐라 빈 넣으면 더 맛있는데, r i h t 응. 맥시. 자, 스는 뭘까? 오또 믹스 믹스. 이마스카네 치즈를 넣고 이제 비비적 비비적 하는 거야. 이거 이탈리아 마켓에서 살수 있어요. 그리고 또 믹스 믹스 맥스무. 저는 마늘까야 마늘. 에다 럼 설탕 넣으면은 그다음에 아까 에그요 설탕물을 어, 마스카포네 치즈랑 넣으면서 천천히 넣으면서 믹스 믹스한 블루 하브 베일리스 더 두우 위드 이게 베일리스 아니면 말리스 이거 뭐지 약간 캐러멜 맛나나 그치? Right? 아, 야, too s yeah, 그래서 저희는 럼을 써. 이거 넣어도 돼요. 이거 보통 베일리스 위드 커피로 마시잖아요. 오케이 y o k 더블더블 블 a y double, double. Double, double. Today, we have a little bit of a 고 i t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이 l e b i 저희는 설탕이 원래는 원래대로 이 저희가 하는 양이 필요한 설탕은 132g인데 80g 맞어요. 50g을 52g을 줄여도 충분히 아, 충분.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제 케이퍼를 필요한데 이게 좀 짜니까, 또 짜니까 모래 잠깐 담가놓는. 네가 위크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파리크림으로믹스믹스해서위크림 만드는 엔거는 i 초 a 이탈리아, 스페인 사람들이 좋아하는 엔초빈 Oh, my favorite. Oh, your favorite. 아 h oh, yeah. You have to go to the city. You have to go to the city. You have to go to the c 문어 세비체 샐러드 하자. 위카이 먹고요어 오늘 오지. 응, 예이. 오 예. 오 예. 어그게 뭐야? 위크림 앤드 마스카포네 치즈 믹스 믹스. 응. 응. 오케이 그다음. <목소리> <목소리> 자 한번 핑거 해서 먹어봐. 맛있어. 열심히 만들면 대충. 대추 따지. 올리브 오일. 대충눈대중으로 해, New f i <목소리> 아니 조금만. 그리고 화이트 비네거와 화이트 와인 비네거 레몬즙 소울트 마요네즈 아, 페퍼를, 갈리를 네. 조금만 넣어주고 You hungry. hungry? 기다려 hungry. 이게 오늘 문어 셀프트 샐러드 드레싱으로 쓸 거예요 맛을 okay. 볼까요? Because the salad dress later is gonna be u 이 m y good, okay. 그러면 여기다가 얌이라니까 여기다가 일단 양파를 절 거예요. 이거 문어 이거 세일할 때산 거예요. 세일할 때 이런 거 미리 미리 준비놔야지 아빠 지금 커피만. 이거 하지 마, 알았어? 노티 아주 그냥 말을 안 들으면 말안 들었는 머핀. 벤앤허즈베은 저거요, 저거, 저거 커피물에다가 레디핑거 담그기 이거는 새로, 이번에 처음 사보는 레디핑거 브랜드 오케이? 릴리 아빠 잘 도와줘 응어 그리고 저는 제 자리로 돌아갑니다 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 일단 여기다 넣어서 같이 마리네이트를 하고 또잘았요 세일해 가지고 10분 만원 주고 산 거예요, 만 원. 그러면은 무너 두 달에 만 원이면은 괜찮지 않아요? 가끔 먹나서. 큰 타임? 케닉 타임. 아까 마스카포네라 위크림 섞은 거를 위에다 얹어 주면 돼요. 어, 잠깐. 맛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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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잘하는 어. 그리고 어제 <laughs> 데디 마미가 주신 토마토를 샐러드에도 같이 넣을 거야. 어, 커피? 커피, 커피. 뚜껑뚜껑. 엄마한테. 오늘은 트라미스 어. 많이 할 거어서 커피를 또 추가하고. 엄마 어, 럼, 럼, 럼. l i t t l 그러면은. 됐다. 롬아, 날라가라. 알콜아 다 날라가라. 토마토 자른 것도 넣어서 또 섞어줘요. 응. 비비고 비비고 오이도 넣을 거고요. 오이도 넣고 파슬리 그저께 산거 파슬. o Bibigo, 자 i b 다 g o Bibigo, Bibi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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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i b 가 c 가가 i b i c 씩 b i b 씩 c o Bibico, Bibico, b i b i 드 o b i b 노 c You want to cocoa powder n o okay. no. okay, okay. Fresh powder? 개 You go 올리브 cup o l i 어 e black olive. One c 너 p Some f r i t o a t o a n to l p y o u 썬드라이드 토마토. 와우. thank you. oh, wait a minute. look at the you know the window. Ah. the they said today is uh, gonna be snow. snow either in raining but actually looks okay lah. only bad. Ba I know Calgary too. it was s 또 만드네. still more tiramisu.

네, 오리보이. 오리보이 방콕. 이거 쿠카요 집은 아이스 Extra 참. l u c k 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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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기 여기. 여기. 이거 너, 너의 f a v o 다 짭짜르 많이 맛있어? 위드 브레드, 위드 레드 파스타. 응. 요 나부터 파슬, 위켄부터 파슬이 투어 파슬, 파 여기다가 파슬 넣어도 되거든요. 이제 샐러드랑 테판나들은다 끝났고 이국적인 맛을 안 좋아하면 아마 별로일 거 같은데 뭐 다양하게 먹거나 이런 거 좋아하는 분은 맛있을 거야. 저희는 워낙 음식에 진심이고 먹는 거 좋아하고 새로운 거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근데 보통 사람들은 먹는 거만 먹잖아요. 근데 저는 음. 먹는 것도 새로운 거 하는 거 좋아하고 그냥 늘 새로운 거 좋아해. 애들한테도 좋고 이것도 먹고 것었던거 보내서. 그래요. 하지만는 지금 롤케이크 위한 컷팅을 right. g o o 그리고 이거 귀여운 거. 이거 그여티 거. 이그린티운 거. 이거 귀여운 거. 이거 귀 o 거. 지거귀여 h 거. 이거 e 여 이거 귀여운 거. 이거 귀여운 위 이거 귀 e 운 거. 이 o 귀여운 거. 이거 귀여운 거. 이거 귀여운 거. 이거 귀여운 거. 이거 귀 그, 아. 그, 그러면 이제 이거 끝이랑 맹고 이거번에해줄게 해줄게 이거거막 여기 부러졌는데 완전 아작났어요 그, 괜찮아 오케이 나이거 11년째 쓰는거 11년째 그러면은 뺐다 뽕 뺐다 혼난다 혼다 이제 1면년된 마늘 죽기 보내고 안녕 빠이 사연하라 <laughs> 이거는 이제 파스타 이제 삶을 네, 거고요 오늘 네, 알프레도 해 먹어요 새우 넣고 이렇게 새우를 까고 이거 사용할 수 있어? 이게 오늘 롤케어 두개를 하니까 저걸로 안 돼서 이거 머신 쓴대요. 몬스터. The hand l i t s h a r d right? Too slow. Too s l o k a y m o n s t 세연은 다 깎고요. 그럼 그저 물그름 나 벌써 끝났어? 아, 또니인데 오, 역시 몬스터 다르다. 와. 와우. 오와 몬스터드 아나? 그린티? 어. 에그요? 에그아오 네, 어. 어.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우리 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쟤는 이거예요 새우 물기 각자 다아빠요 우리 리아 컸네 커서 이제 이것저것 도와주고 딸은 2와 3은 자기네 놀기 바빠요 놀기 바빠 그리고 나중에 다 되면 먹기 바빠 <laughs> 4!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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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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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새우를 더하려고 응, 새우. 이새 많이 먹어야지 우리. 그 응. 하고 싶어 이거? 응. 그다음. 응. 그다음. 오픈 열어 주세요. 나이스. 안하 냄새 s m 거 l l s very good a c t u a l 걷어내고, 양파 넣고, 와, 오늘은. 와인, 와인. 와인 가져와! 그러면! 와인, green over! 피노, 피노! 피노, 그리지오! 라인 아니야, 라이 아니야. 피노, y e 피노!

햇피샐러드 햇빛 샐러드 여기 y h a 하지마라! Don't be r e e d y 하지마라! Okay? 알았어 하지마라! 오지이오 하지마라! 마산 하지마라! 하지마파마산어 예. 하마라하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리마지 그래 하만마이하이마이지마라 하지마라! 하지 <laughs> <laughs> 맥코 배리 웨어. 오일이랑 올리브 오일, 레몬 즙또소트 페퍼, 그 다음에 그 파마산 소스 를넣다가 이거를 얹을 거예요. 얹어서 같이 먹기. 맛있겠다. 드파크 타임. 오, 난스. 믹스, 믹스, 믹스. 나는 크림 파스타 좋아해. I like cream pasta. Me too, but high <laughs> 살찌지 뭐 개인화겐 오 쟤네 뭐하는 거냐면 우리 로즈린 저거 우리 그거 야채 키우는 거 하나 떨어뜨렸어요 지금 다 치우고 베큐하고 닦고 깨끗이 알았어? 알겠어요 아굿리리한테 감사드려요 릴리 감사리 고마워요 파슬리 어요 오케이 릴리 파슬리 응 엄청 큰샐러드 자자자 여기 만들 토스트 토스트 오븐! 레디? 레디? 너도 찍어야 돼친구 오븐 레디 열어주세요 와쉼심알프레도케 오늘은 파스타 서양식이야, 이탈리아, right? 응. 요거는 이거 올리브로 만든 건데 바게트랑 스프레드 해서 먹는 거야, 오케이? Okay? 이거 문어 세비체 아래다가 루꼴라도 깔았어, 오케이? Okay? 자, 에르카 어, 이모, 에르카 이모, 오 먹고 또 먹어. 어, 당연하지. 어, 뒤에 <laughs> 루꼴라도 있어, 다 같이, 밑에 같이. 샐러드만 먹어도 배부를것 같아. <laughs> 뭐 릴리야 파스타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응. 맛있어요 응. 나도 한번 살고 싶어 샐러드? 오케이 어, 그러면은 접시라도 응. 샐러드 맛있지? 응. 자, 악토 오케이? 응, 그럴게 그럴게? 된거 자, 릴리야 플라워 조금만 먹어 봐 뭐지? 보습이 터지지? 바게 <laughs> <laughs> 아, 그냥 헤비크림으로 다음 형들 다거지 맛있어 아메 아메 음, 음. 곰 합작 곰 같이 했어 응 음, 완전 맛 여러분 짜잔 음. 아, 다로 음. 음. 맛있어? 로제 음. 안 먹어 이거 손난나도 음. 없색해응 돼. 이거 이거 컵 올리브 스프레드 먹 짭짜름해 근데 이제 중독성이 있어 짭짜름하게 중독감 짭짜름하게 올리브도 하고 올리브도 하고 토마토도 하 이제 위니트 있던 위드 와인 We have a wine. So w h 까 브라우트 쌍. But this o e a t later. We eat this w n e first. Okay. Raise i r 그리고 디스 r 레 i 저 is not m a t c h i e right? very fat cup. Only some left. Why now? Why now? Epi, e 아 i Ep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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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p 아니 p i Epi, 이거 i Epi, e i i i 너 좋아하는 거, 이거 spread it or 게 a l t y How are you? She wants, she w a n t You must taste much better than a n y o f mommy and daddy. Why don't you want to eat? I don't want to eat. I don't want t a t I d o eat. I d o a n t to eat. I d o eat. I d o o eat. I d o o e 맛있었지? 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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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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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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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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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씩 우리 다 알잖아 어한 어, 번. 옛날에 그때는 이데 뭐지? 내 맛은 안어 익숙하지는 않았어 이런 맛은 <목소리> 내가 처음 먹어봐같 진짜 로제 이거 맛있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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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제, 이거 이렇게 섞여있을 때 글씨가 생 올리브 너 올리브 좋아하잖아 엄마 처럼그 올리브 안

저 바로 우리 또다 먹었다. 그렇지? Amazing. 완전 맛있다. 이제는 호텔 만들고. 가져베이비 어게 투 롤케이크도 좀 망쳤어요. 리스미. 겟 스타게. 투데이 에브리데이. 오다. 완벽한 여자. 어? 네. 티라미수리한 디저트 리야 해 그렇죠? 커피도 준비하고. 아, 거 네, 이거, 이거, 쓰지이 써? 이거, 아, 못뭐 마시는데. 그렇게 그래? 아 언니 많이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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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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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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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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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거, 이이이이이이이 못생겼다고 왜 말을 <목소리> 못해? <목소리> 어, <목소리> 아니 안 이뻐. <목소리> 야 너는 진짜. <목소리> 야 어덜리버 야미. <pero> <목소리> 제가 스티 <목소리> 야미. <스티이 야> <목소리> 아니 이게 원래 브레이드가 좀더 소프트했어. 버블이 꺼졌대. 아 그래? 이거 <목소리> 원래 <목소리> 이게 폴딩 폴딩 폴딩했어야 되는데 그냥 믹스 믹스해서 버블 다 꺼져서 맞아. 원래 스펀지였어. 스티 야미, 이 아차프 어때? 그다? 음! 우어 어? 진짜 사워 아니네? Mm. 오~~ yeah. 이거아침만들었어아침 <놀라> mm. 이거 내일 먹을더맛있어 okay. 하루 지나면 더맛있어 음~~ 고마워요, 아빠 고마워요, 아 오~~ 오~~ 더 커피~~ 다방커피 <laughs> <laughs> 아왜 이렇게 정. 웃겨 미션 아, 미션. 아, 출장 왔어 <laughs> 아나 <laughs> 미치겠다 미스 <정>. 땡큐 <laughs>